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많이 쓰셨던 거예요. 네, 스캐너. 네, 그리고 wrapper 클래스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스캐너는 사실은 JDK 1.5에서부터 좀 편리하게 제공되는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은 이거 하시려면 좀 코드가 좀 복잡해요. 네, <clears throat> system.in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IO 수업은, IO는 아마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챕터 16인가요? 아마 그렇죠? 네, 그래서 뒤쪽에서 좀 다루겠습니다만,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빨아들이기 위해서 system.in이라고 해서, 예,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BufferedReader라는 걸로 연결을 해야 되고, 뭐 이런, 뭐 중간에 또 InputStreamReader라고 또 나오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복잡한 연결을 예전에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JDK 1.5에서부터는 좀 편리하게 좀 제공하자 라고 해서 이제 스캐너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생성자를 잠깐 보시면 java.util 패키지에 보면 이제 스캐너가 있는데, 생성자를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생성자가 있어요. 아우, 이게 왜 이렇게 설명이 길죠? 자, 보시면 그냥 뭐 줘도 되죠? 예, 파일 갖다가 주셔도 됩니다. 파일에서부터 데이터를 빨아들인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희가 쓰는 건 system.in 써가지고 쓰잖아요. 이거는 이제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빨아들인다거나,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서 데이터를 빨아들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method도 아주 깔끔하게, 예, 계속 빨아들일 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들이 이렇게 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캐너는 굉장히 사용 방법은 간단하니까 그 차이점만 말씀을 드릴게요. nextLine이랑 그 다음에 next라는 method가 있을 거예요. 예, 요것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빨아들인다. 자, 그러면 스캐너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예, 예전에는 뭐 예외 처리라는 걸 이제 저희가 다음 챕터가 예외 처리인데, 예외 처리라는 걸 한 다음에 이제 스캐너 이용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습니다. 스캐너는. 자, 이제 main method에다가 키보드에서 연결을 받도록 할게요. 메인. 다만 주의하실 건 뭐냐면, 이클립스가 한글에 조금 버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 한글 데이터가 좀 온전하지 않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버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클립스의 버그입니다. 처음에 이제 뭐 할 거냐. 자, 화면에다가 문자열을 입력하세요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그냥 입력하실 때는 그냥 뭐 A, B, C, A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잖아요. A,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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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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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하고 엔터를 누르시죠.
이 enter가 이제 사실은 역슬래시 n, 역슬래시 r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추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기준으로 잡아내는 게 next line이에요. 역슬래시 n이라는 게 줄바꿈 문자란 말이에요. 개행 문자라고 얘기하죠, 우리 보통. 네. 자, 그래서 스캐너를 사용하시는 건 간단합니다. 그냥 스캐너 선언하시고 new Scanner. 자, 이러면 이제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빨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네. import 코드는 Control Shift 알파벳 O 누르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있을 만큼 해볼게요. 근데 next는 next와 next line의 차이는 여기에 있어요. next는요, 요 공백을 기준으로 해서 끊어내는 거고요. 예. next line은 줄바꿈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끊어내는 거예요. 자, 우선 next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while 루프를 돌리는데 이렇게 해보죠. has next 보이시죠? 다음에 네가 끊어낼 게 있느냐? 그러면 이건 true, false가 나와요. 자, 처음에 끊어낼 거 있고, 다음 끊어낼 거 있고, 다음 끊어낼 거 있고, 다음 끊어낼 거 있으면 이렇게 끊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찍겠습니다. next라는 걸 한번 써볼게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딱 여기까지 해주면 문자를 제가 입력할게요. AAA, 네, BBB. 자, 제가 지금 공백 문자를 넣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DDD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딱 어디까지 나오죠? A, B, C, D까지 나오는데 지금 잘 보시면 이거 보세요. terminate가 안 돼 있죠. 무슨 얘기죠? 지금 계속 루프를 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보이세요? 계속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자, 공백 문자 끊어내는데 뭐 끝이 안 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키보드로 입력을 하실 땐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키보드로 입력을 하실 땐 이렇게 사용하시면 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키보드로 입력을 하실 때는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그냥 문자를 하나를 빨아들이세요. 그냥 이렇게 빨아들이시라고요. string str은 scanner.next line 같은 걸로 문자를 그냥 하나 쭉 빨아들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끊으세요. 네. 자, split이라는 게 있습니다. JDK 1.5에서부터. 네. 네. split이라는 걸로 공백 문자를 단위로 끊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arrays.toString을 이용하죠. 자, 이러면 배열 안에 있는 내용물을 출력을 해주거든요. 틀렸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실행해 보죠. 자, 그러면 이제 문자 입력하래요. AA, BBB, CCC, DDD, EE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딱 요만큼 끌어내죠. 됐어요? 지금 여기 프로그램도 종료됐죠. 그래서 키보드에서 입력을 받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공백 라인이 필요하시다면 이런 식으로 끊어내시는 게 더 프로그램 짜시기가 더 좋아요. 네, 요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캐너 쪽은 뭐, 그 다음에 이제 스캐너가 사실 편리한 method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죠? 숫자로 빨아들이지 않고, 예, 문자로 빨아들이지 않고 숫자로 빨아들인다든가 뭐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게 조금 next 보시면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여기 보시면 뭐 패턴이라는 거 나오는데, 이 패턴이라는 건 사실 정규 표현식을 아셔야 돼요. 예, 정규 표현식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 이메일 주소 넣을 때 중간에 반드시 뭐 들어가야 돼요? 골뱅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런 거 구분하는 게 정규 표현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처럼 next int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빨아내는 기능이 있는데 제일 많이 쓰실 건 요거 next line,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하나는 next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뭐 그럭저럭 예, 스캐너를 사용하시는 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스캐너 쪽에서 사실은 중요한 method가 하나 더 있긴 해요. 예, clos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예, 스캐너는 IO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데이터를 빨아들여서 데이터를 출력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연결을 닫아주는 method가 있어요. 예, 요런 게 있다라는 걸 지금 받으시면 나중에 IO 쪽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예, 요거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예, next와 next line만 기억하시면 예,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옛날에 그 buffered reader 같은 경우는요, 예외 처리라는 걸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예, 지금은 예, 스캐너를 쓰면 예외 처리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wrapper 클래스 설명을 드릴게요. 예, wrapper 클래스는 사실 이건 Java 언어의 단점이에요. Java 언어는 C 언어의 문법적인 코드를 그대로 따라가고요. C나 C++의 코드를 그대로 물려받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객체 스타일로 구성된 언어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요즘 언어들 중에 뭐 그루비라든가 루비 같은 언어들이 있거든요. 이런 언어들은 완벽한 객체 스타일을 지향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기본 자료형이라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근데 Java는 기본 자료형도 있고 객체 자료형도 있는 스타일로 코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료 구조 같은 데 보면 Java가 객체 자료형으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기본 자료형으로 데이터를 우리가 만들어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 자료형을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자료형을 객체 자료형으로 리모컨의 형태로 한번 포장하는, 예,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되게 쉬워요. 앞에가 대문자로 시작해요. Integer, byte, character, double, long, boolean입니다. 자, 얘네들은 객체형 자료고요. 네, immutable이에요. 무슨 얘기죠? 값이 섞일 수 없다는 얘기죠. 값이 변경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int를 파라미터로 하면, int를 이렇게 파라미터로 잡았잖아요. 그러면 객체 자료형 못 넘겨요. 뭐 반드시 뭐 다시 int 값으로 바꿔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코딩을 해야 되는데 JDK 1.5 이후에는 auto boxing, unboxing이라는 기능이 지원되면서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Auto boxing, unboxing. 간단하게 말하자면 자, int는 integer거든요. 객체 자료형이라는 게. Int는 integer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int라는 변수가 있었으면 예, 이게 안 됐단 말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하셨어야 돼요. 자, 그래야지만 이제 이게 자료 구조라든가 이런 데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매번 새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 과정을 생략합니다. 이렇게요. 지금 이게 JDK 1.4에서는 이게 에러가 나는 코드예요. 네. 자, 기본 자료형을 그냥 객체 자료형으로 그냥 변환하는 거. 이거를 wrapping이라고 얘기해요. 랩, 싼다. 근데 이게 자동으로 싸요. 그래서 auto boxing. 자동으로 한번 포장한다라고 얘기하고요. 반대로 이거요. 타입이 틀리잖아요. 얘는 integer고 얘는 int 타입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돼요. 자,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물을 까서 다시 기본형 자료로 변환하는 거. 네, 이거를 unboxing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것도 자동으로 변환되니까 auto unboxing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아, 옛날에는 자료, 그러니까 integer 이런 wrapper 클래스는 뭐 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료 구조를 쓰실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료 구조를 쓰실 때 변환되거나 변환되지 않는 기능을 갖다가 네, 변환을 해야 되는데 변환을 안 해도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1.5 이후에는. 그래서 아, 그거 되는 이유는 auto boxing, unboxing이 지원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딱 됩니다. 네. 사실 Java의 가장 상위 클래스가 뭐죠? Object란 말이에요. 네. 그때 이제 integer 같은 애는 들어가지만 int 값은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배열을 잡으면. 간단하게 코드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object의 배열이면 모든 객체의 배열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네. 여기에 0번째 집어넣습니다. 자, 근데 int는 못 집어넣어요, 원래는. 근데 이거는 뭐 된 거예요? 자동으로 integer라는 애로 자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안에 그냥 포장이 되는 거예요. 이거 원래는 기본 자료형은 못 들어가요, object의 배열 안에. 네, 근데 지금 들어가게끔 바뀌어버린 거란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이거 auto boxing, unbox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자료구조 나올 때 아마 그 generic 같은 거 설명할 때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릴 일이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네.